1분 20초면 금방이네요. 일단 왼쪽 보지 말라는 것 같은데. 근데 이런 맵 너무 많아. 나 근데 꽃게 코스튬 처음 본다. 저 처음 봐요, 진짜. 뭐지 이거? 달리면 색깔 변해. 변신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나 너무 성급하게 오른쪽으로 와버렸는데? 뭐하냐, 진짜. 아, 그거 초록색 머리 그 코스튬이요? 그거 저 있긴 한데. 딱히 근데 뭐 맵을 안 만드니까 쓸 일이 없어요, 사실. 오예, 중간 세이브. 아, 이게 왼쪽을 보면 요렇게 돼요. 그래서 왼쪽 보면 안 되거든요. 젠장. 공중 들어가기. 젠장. 아, 저거 한 번에 한번 가볼까 했는데 안 되네. 그쵸. 유령이랑 그 유령 위에 검은 꽃 올려놓을 거예요, 아마. 좋아.
이거 좀 빡센데? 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 일단 가야돼. 그렇지. 아, 중간 세이브 안 주네? 아, 잠깐만. 이거 아닌 것 같다. 너무 끝까지 와버렸다. 망했어. 잘하면 되나? 아! 잘하면 되겠네요. 잘하면 아니라 무조건 되는구나. 아, 맵 제작은 아직 생각이 없어서. 맵 만드는 것도 근데 어렵죠. 시간도 많이 들고. 고민을 해볼게요. 나중에 날 잡아서 한번 맵을 만들어 볼지 말지.